조직스토킹 범죄, 피해자 가족이 감춰진 진실과 가해자 가족의 끔찍한 현실. 조직스토킹 범죄 피해자 가족이 감춰진 진실과 가해자 가족의 끔찍한 현실. 조직스토킹의 개념. 조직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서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조직적인 감시와 괴롭힘의 총체적 형태입니다. 이 범죄는 피해자가 느끼는 불안감과 끔찍한 스트레스가 일상적으로 지속되는 과정을 포함합니다. 주변 사람들, 심지어는 가족과 친구들까지도 피해자의 고통에 무관심하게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은 피해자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고 가족들은 무언가를 정당화하거나 부정하면서도 심리적으로 큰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피해자의 가족과 가해자의 끔찍한 현실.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혼자가 아닙니다. 피해자의 가족 또한 그 범죄의 영향을 받고 있으며 비난이나 오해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심리적 압박을 가해 피해자의 고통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예를 들어 무심코 지나치는 택배기사나 오토바이 배달부가 비웃음이나 조롱의 소리를 내며 통과하는 경우 피해자는 그 작은 일에도 큰 고통을 겪게 됩니다. 사회적 불평등을 심화시키는 조직스토킹. 조직 스토킹은 경제적 사회적 불평등을 더욱 심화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범죄는 그러한 행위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무관심과 사회 구조 자체의 결함을 드러냅니다. 가해자들은 여기에 포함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하고 있는 행동의 목적을 이해하지 못하고 단순히 지도받는 것을 넘어 서로 연대감을 느끼며 괴롭힘에 가담하게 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조직 스토킹은 사회 전반에 만연한 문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변에서의 불쾌한 경험. 조직 스토킹의 한 부분으로 피해자는 다양한 형태의 소음이나 조롱을 경험합니다. 심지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고의적으로 특수 장비를 사용해 소음 또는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전혀 개인적인 역사 없이도 발생할 수 있으며 외국에서도 쉽게 발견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